팔월 십이일 오전 열 시 기준 기상청 특보에는 서쪽과 남부를 중심으로 기온이 많이 올라 있습니다. 십삼 일 역시 이 지역들을 중심으로 무덥겠고요, 삼십 도를 웃돌겠습니다. 십삼 일부터 서해상과 남해상 천둥과 번개가 치겠습니다. 게다가 동해안은 너울성 파도의 위험이 여전히 크기 때문에 항해나 조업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팔월 십삼일은 음력 유월 이십이일입니다. 먼저 조석정보 알아봅니다. 서해안의 목포입니다. 오전 열 시 오십오 분은 저조 시각으로 해수면 오십 센티미터를 기록하겠고요. 이후 물이 다시 차오르겠습니다. 십팔 시 십일 분 고조 시각으로 이때의 해수면 사백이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남해안입니다. 마산은 십이일까지 고조시 주의가 필요한 지역이죠. 십삼 일에는 하루 두 번의 저조와 하루 한 번의 고조가 나타납니다. 공오 시 사십육 분, 십칠 시 오십팔 분은 저조 시각이고요. 십이 시 이십사 분은 고조 시각입니다. 이 고조시 해수면의 높이 백칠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동해안의 조차입니다. 속초의 조차 십이 센티미터, 독도의 조차는 팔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울산의 경우 삼십삼 센티미터의 조차 예상합니다. 제주권 서귀포입니다. 저조 시각은 공칠 시 십구 분이고요. 고조 시각은 그로부터 여섯 시간 지난 시점이 되겠습니다. 십삼 시 십구 분 고조 이백오십 센티미터를 보입니다. 다음은 조류 알아봅니다. 서해권 군산항로 입구인데요. 최강유속은 오전 열 시 육 분 남서방향 일 점 이 노트가 되겠습니다. 전류 시각은 십삼 시 사십팔 분이 될 텐데요. 이 시점부터 차츰 유향이 정반대로 바뀝니다. 십육 시 이십사 분 북동방향 일 점 이 노트의 흐름 예상합니다. 남동해권 부산항 입구입니다. 공팔 시 십팔 분 물살은 서남서 영 점 오 노트로 최강유속을 보입니다. 다음 최강유속은 약 여섯 시간 후에 나타나고요. 십사 시 십오 분이 되겠습니다. 이때 유향 북동, 유속은 영 점 팔 노트까지 빨라집니다.
십삼 일 제주권 서귀포의 최강 유속은 하루 세 번이 되겠습니다. 공오 시 오십일 분 동쪽 영 점 칠 노트, 십이 시 공오 분 서남서 영 점 삼 노트, 십팔 시 이십육 분 동쪽 영 점 칠 노트 예상합니다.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.